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기록의 성훈입니다. 이렇게 이름을 말한 건 처음이라서 좀 민망하네요. 저는 지금 한강이고요. 망원 한강입니다. 저는 퇴근하고 시간 날 때마다 저녁에 이쪽까지 이렇게 조깅, 산책을 하기는 하는데 이렇게 낮에 온 건 또 처음이라 여유롭네요. 5월 초에 한참 영상을 올리다가 오랜만에 왔죠. 요즘 제 근황을 말씀드리자면 저희 회사가 비상경영을 선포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주 3일 나가요. 이제 컨텐츠 업계가 전반적으로 좀 어렵기도 하고 저희 회사도 피보팅을 하는 과정 속에서 주 3일을 하게 돼서 저도 예기치 못하게 쉼을 얻게 되었습니다. 회사 상황도 조금 혼란스럽고 또 월급도 줄었지만 불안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오히려 마음은 평안하고 그동안 내가 너무 일에 매몰되어 있어서 나를 돌보지 못했다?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이 시간들을 좀 내가 진짜 앞으로 뭘 하고 싶은지 깊게 고민해보는 시간을 좀 가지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이거 되게 오래전에 샀던 책인데 지금 TMI를 말씀드리자면 저는 책을 사는 기준이 딱 책을 펼치고 첫 장을 읽었을 때 꽂히느냐 이거거든요. 그래서 이게 어떤 말이냐면 나의 메모들은 일상과의 싸움에서 무너지지 않기 위한 발버둥이다 라는 첫 페이지가 있어요. 이걸 보고 아, 딱 나다. 또 여기 들어가며 부분에서 모든 것이 영원할 것만 같던 시절이 있었다. 지금이 아닌 언제라도 기회는 무수히 찾아올 것이고 그날이 오면 얼마든지 원하는 순간을 잡을 수 있을 것이라고 믿었다. 하지만 한번 스쳐간 순간은 결코 되돌아오지 않았다. 뒤돌아보면 순간은 이미 뒷모습만 남긴 채 사라져가고 있었고 그 소멸 앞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었다. 세월이 흐르면서 영원에 대한 허무함은 모순적이게도 순간을 놓치지 않으려는 강박이 되었다. 지금이 아니면 다시는 찾아오지 않을 기회와 감정들, 그리고 단 한 번 왔을 다짐이나 용기 같은 것들. 사진으로 스치는 장면에 포착하듯 그 찰나의 마음을 잡아두기 위해 메모를 남겼다. 메모들은 아주 가끔 행동이 되었고 대개는 여전히 메모로만 남았지만 잡아둔 이 모든 순간의 총합이 유일하게 영원에 가까울 수 있는 삶의 조각들이라고 믿는다. 제가 평소에 하던 생각과 너무 일치해서 아, 이거 사야겠다. 다 읽어봐야겠다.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. 오늘은 난 앞으로 어떻게 살고 싶은가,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가를 고민하면서 하루를 보낼 생각입니다. 이제 주 3일제로 바뀌었으니까 유튜브도 자주 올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. 제가 삶을 기록하는 방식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또 많이 공유해 볼 생각입니다.